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트로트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대형 음악 시상식 이천이십오 트롯 뮤직 어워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경기도 일산 킨텍스 케이아이엔티이엑스에서 성대하게 열리며 한 해 동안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빛낸 최고의 아티스트들을 한자리에 모아 그들의 노고와 성취를 기리는 무대가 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이 시상식은 세대를 초월한 교류의 장이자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는 자리로서 그 의미가 큽니다. 올해 시상식의 가장 큰 화제 중 하나는 단연 송가인의 수상 소식입니다. 그녀는 여자 인기상 Popularity Award를 수상하며 트로트 여왕이라는 별명을 다시 한번 입증했을 뿐 아니라 트롯 뮤직 어워드 역사상 가장 많은 여자 인기상 수상 기록을 세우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가창력과 관객을 사로잡는 카리스마는 왜 그녀가 여전히 트로트계의 절대적인 중심에 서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트롯 뮤직 어워드의 막이 오르자 일산 킨텍스 케이아이엔티이엑스 공연장은 마치 거대한 음악의 성전으로 변했습니다. 이 년 연속으로 엠씨를 맡은 김성주 아나운서는 특유의 재치와 부드러운 진행으로 오프닝부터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유머러스한 멘트 속에서도 흐름을 깔끔하게 이끌어가는 그의 능숙한 진행은 시상식의 품격과 따뜻함을 동시에 높였습니다. 올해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라는 그의 첫 멘트에 객석에서는 큰 환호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무대에는 나훈아, 진성 같은 트로트계의 전설부터 장민호, 영탁, 손태진, 전유진 등 현재를 빛내는 스타들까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무대 뒤에서 대기하며 서로 인사를 나누고 공연 순서를 맞추는 모습은 마치 세대와 세대를 잇는 음악 가족의 따뜻한 풍경 같았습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객석에서는 세대 불문한 함성과 응원이 쏟아졌고 카메라는 가수들의 표정과 관객의 환호를 교차로 비추며 현장의 뜨거운 온도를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올해 시상식의 주제는 로드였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음악적 여정을 뜻하며 무대 연출과 공연 구성 전반에 걸쳐 이 메시지가 녹아 있었습니다. 대형 엘이디 스크린에는 옛 흑백 무대 영상과 최신 무대 영상이 번갈아가며 재생되었고 조명은 시간의 흐름을 상징하듯 부드러운 황금빛에서 미래지향적인 블루와 퍼플로 변화했습니다. 무대 장치와 규모는 케이팝 콘서트를 연상케 할 만큼 정교하고 화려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무대, 레이저 조명, 고해상도 스크린, 입체 음향 시스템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지만 그 중심에는 여전히 트로트 특유의 인간적인 울림과 따뜻한 감성이 자리했습니다. 전통적인 악기와 현대적인 사운드가 함께 어우러진 순간 관객들은 이것이 바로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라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트롯 뮤직 어워드의 문을 연 오프닝 무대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송가인은 김희재, 손태진, 장민호, 전유진, 안성훈과 함께 트로트의 거장 나훈아의 명곡 라이프를 열창하며 시상식의 서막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 대형 엘이디 스크린에 나훈아의 상징적인 장면이 스쳐 지나갔고 웅장한 오케스트라 사운드와 함께 여섯 명의 아티스트가 한 줄로 등장하자 객석에서는 뜨거운 환호가 터져나왔습니다. 송가인의 파트가 시작되자 그녀만의 서정성과 힘이 공존하는 목소리가 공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전통 국악에서 다져진 탄탄한 발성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단순한 재현이 아닌 곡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듯했습니다. 고음에서는 시원하게 뻗어나가며 관객의 가슴을 울렸고 저음에서는 부드러운 울림으로 감싸 안으며 곡의 감정선을 완벽하게 살렸습니다. 그녀의 무대 매너는 우아함 속의 힘이었습니다. 곡의 흐름에 따라 절제된 손동작과 시선을 사용하다가도 절정 부분에서는 단호한 발걸음과 강렬한 표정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이 절묘한 균형 덕분에 송가인은 트로트의 고전미와 현대적인 세련미를 동시에 담아낸 무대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곡이 끝난 후 공연장은 한동안 함성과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기립 박수를 보내는 관객, 감동의 눈시울이 붉어진 팬들, 그리고 무대를 함께한 동료 가수들의 미소가 그 순간의 특별함을 증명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시상식의 오프닝이 아니라 트로트가 세대를 잇는 살아있는 음악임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송가인이 올해 이천이십오 트롯 뮤직 어워드에서 여자 인기상 Popularity Award를 수상한 것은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 그녀의 음악성과 인품이 대중에게 폭넓게 인정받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데뷔 이래 한결같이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지켜왔습니다. 특유의 구수하면서도 힘있는 창법, 국악에서 비롯된 깊은 울림, 그리고 가사 한 줄 한 줄의 진심을 담아내는 감정 전달력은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왔습니다. 송가인이 사랑받는 또 다른 이유는 무대 밖에서도 이어집니다. 그녀는 늘 밝고 깨끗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데뷔 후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스캔들도 없이 활동해왔습니다. 각종 자선 공연과 기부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꾸준한 진정성이 팬덤의 충성도를 높였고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번 수상은 송가인에게 있어 새로운 기록을 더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미 여러 차례 여자 인기상을 수상한 그녀는 이번 수상으로 트롯 뮤직 어워드 역사상 가장 많은 여자 인기상 수상 기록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기간의 인기가 아니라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켜온 음악에 대한 열정과 관객과의 신뢰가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결국 올해의 여자 인기상은 송가인의 현재와 과거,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비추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여전히 트로트의 중심에 서 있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대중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갈 것임을 예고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트롯 뮤직 어워드의 또 다른 백미는 바로 세대를 아우르는 특별 무대였습니다. 박성웅, 빈예서, 이수연, 황민호 등 젊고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올라 트로트의 대부 송대관의 명곡들을 새롭게 해석해 선보였습니다. 신선한 편곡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는 곡에 젊은 숨결을 불어넣었고, 이를 지켜보는 관객들은 전통적인 멜로디 속에서 새로운 생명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어진 피날레 무대에서는 세대와 경력을 초월한 모든 아티스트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다 함께 차차차의 경쾌한 리듬이 울려 퍼지자 베테랑 가수들과 신예 가수들이 나란히 서서 웃음과 춤으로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관객들은 함께 손을 흔들고 박수를 치며 이 순간이 단순한 엔딩이 아니라 트로트가 하나로 이어지는 상징적인 장면임을 느꼈습니다. 이 특별한 무대에서 송가인의 존재감은 단연 빛났습니다. 그녀는 정통 트로트의 깊이와 품격을 지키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무대 연출과 감각을 더해 양세대를 자연스럽게 연결했습니다. 베테랑 가수들과의 호흡에서는 안정감과 존중을, 후배들과의 무대에서는 따뜻한 격려와 에너지를 보여주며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잇는 진정한 가교 역할을 해냈습니다. 송가인이 여자 인기상 수상자로 호명되는 순간 킨텍스 공연장은 그야말로 환호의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객석 곳곳에서 팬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의 이름을 연호했고 플래카드와 응원봉이 흔들리며 무대 위를 향했습니다. 송가인이 상을 받기 위해 무대에 오르는 짧은 순간마저 관객들은 끊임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특히 팬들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눈시울을 붉히며 그녀의 수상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기뻐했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직후 한국의 주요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는 샵 송가인 밑줄 여자 최다 인기상, 샵 티알오티엠유에스아이씨에이더블유에이알디에스이 영이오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수많은 네티즌들이 송가인의 수상 소감 영상, 오프닝 무대 사진, 팬들과의 인사 장면을 공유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역시 송가인, 트로트의 자부심, 이 시대의 진정한 여왕 같은 댓글이 이어졌고 해외 팬들도 함께 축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언론 역시 이번 수상을 크게 다뤘습니다. 다수의 매체들이 그녀를 무적의 트로트 여신, 세대를 하나로 묶는 상징적인 아티스트로 표현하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완벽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꾸준히 지켜온 성실한 활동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일부 칼럼에서는 송가인의 수상이 단순한 개인의 영예를 넘어 트로트 장르 자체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수상 소감에서 송가인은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정통 트로트를 부르며 많은 분들께 기쁨과 위로를 드리겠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에는 그녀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송가인은 더욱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며 국내는 물론 해외 팬들을 위한 투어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국경과 세대를 넘어 울림을 전하기에 이번 행보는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를 향한 또 하나의 도전이 될 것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트롯 뮤직 어워드는 송가인의 굳건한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무대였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스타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에서 세대를 잇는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수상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음악 여정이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감동을 전해줄 것입니다.